안녕하세요, 전성민 프로입니다. 숨은 비거리, 그 십 미터를 더 보내기 위해서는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되고요. 여러분들도 누구나 내가 보낼 수 있는 최대치의 거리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많은 골퍼들이 실수를 하는 게 거리, 강하게, 세게 친다, 뭐 힘, 그게 키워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 많이들 실수하는 게, 연습장에서도 실수하지만 특히 필드에 나가서 실수하는 게, 백스윙 top에 가서 너무 하체를 빨리 돌리려고 하다가 밸런스를 잃죠. 잃어버립니다. 스윙의 밸런스를 잃어버리게 되죠. 두 번째는 막무가내로 팔을 굉장히 빠르게 휘두르는 그런 골퍼의 타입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 이렇게 팔로 휘두르는데 이것 또한 상체의 힘을 주체하지 못해서 빠르게 움직이려고 하다가 힘 조절에 실패를 해서 클럽이 오히려 몸보다 뒤에서 오기 때문에 헤드는 열리고 거리는 덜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도대체 뭐 힘 안 쓰고 하체 뭐 그렇게 강하게 안 비틀고 팔 많이 안 쓰고 어떻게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는 거야? 자, 이렇게요. 자, 그 비밀은 첫 번째 왼발에 있습니다. 자, 왼발은 많은 분들이 이제 회전을 하거나 이제 뭔가 몸이 잘 안 열릴 거라고 생각을 해서 대부분은 어드레스 자세를 잡았을 때 왼발을 많이 열어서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그대로 발이 이렇게 미끄러지는 걸 그대로 두는 경우들이 있는데, 저는 이런 골퍼들에게 임팩트 구간 때 왼발을 고정한 상태로 하체를 회전하거나 팔을 움직여서 스윙을 하는 연습을 많이 해보라고 합니다. 자, 우선은 제가 이제 왼발을 버틴 상태에서 몸을 회전을 하거나 팔을 이렇게 움직이게 되잖아요. 그러면 한쪽에 이제 축에 저항이 생겨, 즉 벽이 생겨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가장 내가 지면을 누르고 있는 왼발 왼쪽에서 벽이 생긴 거기 때문에 굉장히 그 축을 중심으로 팔이 빠르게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축의 타이밍을 잡기가 훨씬 더 유리한 포지션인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지금도 제가 이제 최대한 왼발을 좀 지면에 땅에 묻어두고 스윙을 했거든요. 상체는 제가 스윙할 수 있는 거에는 그렇게 과한 스윙을 하지 않았습니다. 데이터 상으로도 확인을 해보면 지금 뭐 볼 스피드 백오십사, 클럽 스피드 백팔 마일, 스매시 팩터 일 점 사이, 비거리가 백오십 캐리고 총이 백육십칠 미터, 저의 입장에서는 이 정도 거리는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거리인데 조금 더 가면 훨씬 더 좋겠죠. 지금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두 가지 팩터인데, 첫 번째는 임팩트 딱 정중앙에 공이 맞았다는 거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백스핀 양이 이천삼백이십 알피엠, 거리가 가장 멀리 갈 수 있는 게 뭐 이천 초반에서 이천오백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그래야지 이제 캐리 거리와 또 런까지 어느 정도 포함을 할 수가 있으니까 아, 왼발을 축을 좀 잡아놓고 스윙했을 때 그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왼발이 막 무너지거나 그랬을 때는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느냐. 자, 이게 중심이 좀 무너지면서 공은 지금 계속 오른쪽으로 약간씩 밀렸어요. 그리고 뭐 물론 가는 방향이 중요한 것보다 지금 데이터를 보면 물론 이제 약간 속도는 줄었습니다. 백육, 이 마일 정도 조금 못 미치게 줄었고, 스매시 팩터는 일 점 사삼, 공의 퀄리티는 괜찮았다는 건데, 자, 백스핀이 늘었죠. 삼천백오십오. 그리고 임팩트가 되는 그 위치가 중간에서 좀 더 아래 하단으로 갔으니까 이 지점에 공이 맞으면 백 퍼센트 백스핀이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뭐 볼 스피드, 클럽 헤드에 좀 약간의 차이는 있어도 결국에는 이제 비행거리가 차이가 있죠. 이백삼십, 이십 미터가 줄었습니다. 그리고 총 합계 이백사십삼 미터로 훨씬 더 짧아진 거리를 알 수가 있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태클이 걸어올 거예요. 어, 근데 프로들 보면 막 여기서 치고 나서 이렇게 막 미끄러지고 뭐 점프도 하고 막 그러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그 선수들의 임팩트 순간까지의 발의 움직임을 잘 지켜보면 이렇게 버텨주다가 그 다음에 워낙 빠른 팔의 스피드와 클럽의 움직임, 구심력이라고 하죠. 그렇게 해서 막판에 이렇게 비틀어지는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임팩트 순간까지는 버텨주려고 노력을 한다라고 표현하는 게 가장 맞을 거고, 버틴 이후에 미끄러지는 거는 괜찮습니다. 자, 이번에도 잘 버텼고, 뭐 마음에 드는 샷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그래도 훨씬 더 거리가 멀리 나갔고, 이 데이터를 한 번 더 살펴볼게요. 어, 확실히 빨라졌죠. 클럽 스피드 백십일. 제가 막 더 강하게 치려고 한 것보다도 뭔가 이렇게 중심이 잘 갖춰진 상태에서 공이 맞은 위치도 중간에서 좀 더 윗부분 빨간색 점으로 나와 있고요. 백스핀도 이천이백삼십삼 알피엠으로 뭐 굉장히 좋은 수치로 저는 만족을 하고, 뭐 볼 스피드는 항상 부족하네요. 백육십이 넘으면 좋은데 백오십오밖에 안 됩니다. 임팩트 존에서 이제 타이밍을 잘 잡으려면 일단은 이제 왼발이 너무 비틀어지는 거, 미끄러지는 거나 이제 방해하는 거를 좀 막아야 된다. 그거를 알아야지만 조금 더 좋은 임팩트에서 거리가 멀리 갈 수가 있고요. 마지막 한 가지가 더 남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부분 이제 거리를 멀리 보내거나 이 임팩트 때 릴리즈 주려고 하는 게 뭘까요?
던지는 거죠. 쭉쭉 뻗어서 멀리 멀리 던져라. 자, 보세요. 던졌습니다. 자, 근데 실제로 제가 지금 느낌상 뭐 한시가 기준이 사-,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좀 이렇게 몸 바깥쪽으로 팔을 이렇게 쭉 뻗어서 던졌는데, 오히려 이게 왜 거리에 저하를 주냐면 내 몸을 이쪽 안쪽으로 빠지려고 하죠. 회전이 되니까. 근데 팔이 내 몸이랑 멀어지려고 해요. 이미 이 채는 워낙 길기 때문에 그 속도를 받으면 그 구심력 때문에 내 몸이랑 멀어지려고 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의도적으로 이걸 빠르게 더, 더 바깥쪽으로 던져서 스윙을 하려고 하면 그것 또한 타이밍을 맞추기가, 임팩트 존에서 타이밍을 제대로 맞추기가 불가능합니다. 근데 여기서 던지지 마세요 라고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던지긴 던져야 됩니다. 근데 그 던져야 되는 그 방향이 중요한 건데, 던진다는 개념은 내가 임팩트가 맞으면 클럽이 옆에서 이렇게 오다가 몸이 빠지고 왼발 잘 지탱해서 이렇게 맞겠죠. 자, 이 자세에서 그리고 팔을 왼쪽 어깨 방향으로 쭉 이렇게 같이 쭉 왼쪽 어깨 방향으로 해서 상체가 같이 돌게 되거든요. 클럽을 조금은 짧게 잡고 해도 되는데 여기서 몸을 열고 임팩트 자세를 만들고 쭉 왼쪽 어깨, 이 내 왼쪽 어깨, 지금 제가 딱 클럽이 향하고 있는 이 위치 있죠. 지금 이 방향으로 클럽을 던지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던지는 건 맞는데 맹목적으로 그냥 던지지 마세요라는 얘기는 하는 거죠. 정면에서 살펴보면, 자, 저는 조금 짧게 잡았습니다. 이렇게 짧게 잡는 걸 추천을 하고 왼팔 쭉 펴서 임팩트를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몸이랑 쭉 뻗으려면 몸이랑 멀어져서 내가 딸려가려고 하니까 이거를 내가 왼쪽 어깨 방향으로 쭉 같이 가서 이 몸통이 같이 움직여줘야 되는 게 핵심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아, 요쪽 방향. 그래서 이렇게 팔이 넘어가면 이제 밸런스가 지켜지는 피니시가 나오겠죠. 왼쪽 어깨, 왼쪽 어깨. 자, 그러면 이제 제 머릿속에는 오케이, 왼발 좀 어느 정도 고정시켜서 크게 움직이지 않는 거 신경 쓰고, 두 번째 팔이 왼쪽 어깨, 그 두 가지만 신경을 쓰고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자, 생각은 많으면 많을수록 골프는 망하는 거고, 적으면 적을수록 골프는 잘 치게 됩니다. 자, 지금 뭐 타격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데이터를 제가 봐야 되긴 하는데 우선 쭉쭉 공이 가고 있고 캐리가 이백오십 미터 조금 넘어서 토탈 거리가 이백이십, 이백칠십 미터 정도 갔네요. 데이터를 살펴보면 자, 볼 스피드 백오십팔, 클럽 헤드, 클럽 헤드 백십 마일, smash factor도 good, 그리고 임팩트 존도 약간 그 선상 딱 맞춰져 있긴 한데 괜찮습니다. 이천사백팔십일 알피엠. 자, 이번에는 안 좋은 동작을 뭐 사실 안 좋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이 발을 좀 더 이렇게 제가 어드레스 때 왼발을 좀 더 열어놓고, 그리고 의도적으로 제가 팔을 조금 더 한시 방향 뭐 바깥으로 쭉 뻗으려고 노력을 해서 스윙을 해볼게요. 스윙 속도는 절대 노-, 낮추지 않겠습니다. 자, 도-, 동일하게 제가 하는 스윙을 해보고요.
확실히 이제 방향이 달라지는 게 제가 밸런스를 유지하기가 어려웠었거든요. 왼발도 많이 열려져 있는 상태에서 팔을 쭉 뻗으니까 또 몸이 약간 뭔가 이렇게 공이랑 멀어지는 느낌이 들었고요. 데이터 보시면 어, 저 사람이 살살 친 건 아닌 거구나 라는 거를 확인했죠. 볼 스피드 백오십육에 클럽 헤드 백십일 마일 가장 빠르게 나왔습니다. 스매시 팩터 줄었고요. 백스핀 보시면 사천십오 알피엠, 그리고 맞은 위치도 약간 그 라인보다 좀 아래쪽. 그러니까 아, 오히려 스윙 스피드 늘었는데 거리는 줄어버렸네. 자, 그러니까 이 데이터가 증명을 해줬죠. 아, 저 사람이 강하게 뭐 스윙 스피드가 줄지도 않았는데 거리 차이가 거의 뭐 이십 미터씩 나온다고? 내가 이 발과 팔을 하는 그 방향만 신경을 썼는데도 더 부드럽게 쳐도 거리가 더 멀리 나간다? 어, 그건 증명이 되는 거잖아요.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왼발 버티고 팔 왼쪽 어깨로. 자, 물론 이제 버틴다고 해도 이렇게 왼발이 약간 비틀어지긴 해요. 그래도 왼쪽 어깨로 가고 거리 결과 앞서 이 전, 전 스윙과 동일한 데이터가 나왔을 겁니다. 거의 동일하죠. 백오십칠, 백십 마일, 백스핀 이천삼백오십이 알피엠, 임팩트 존도 괜찮고 드로우 구질로 나왔습니다. 자, 두 가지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왼발, 팔의 위치 방향. 자, 그러니까 그 부분을 지키면 거리를 내가 보낼 수 있는 최대치로 보낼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근데 아, 클럽 스피드가 좀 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자, 이번에 조금 <laughs> 마지막으로 강하게 왼발 버티면서 팔도 휘둘러 볼게요. 어, 이거 잘, 좋아요. 마음에 들고요. 오우, 오, 이번에 이백칠십 미터 넘게 가서 이백팔십구 미터. 지금까지 채널 전성민 프로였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